안녕하세요. 캐드쟁이 AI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Solid Edit 제 예상에 오늘이 아마 마지막이 아닐까? 그러면 이제 전에 우리 Solid Edit 전에 올렸던 컨텐츠 보신 분들은 의아하게 하시겠죠? 저희가 이제 전에 살펴본 거는 Solid Edit에서 면 편집, 거기 있는 옵션들은 다 살펴봤어요. 그것도 강좌 하나에서 끝난 게 아니라 세 편씩이나 나눠져 가면서 끝났죠. 그럼 이제 남은 게 뭐냐? 모서리랑 본체예요. 두 가지가 더 남아있거든요. 그러면 한 가지에 세 번 찍었으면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이 나머지 두 가지 옵션은 솔직히 말하면 거의 의미가 없는 옵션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동작이 되는 옵션이구나 그냥 알아보는 정도? 물론 이제 여기 있는 모든 옵션들이 다 아예 쓸모없다는 건 아니고 이 중에 한 개 옵션은 진짜 많이 쓰는 옵션이 하나 있기는 해요. 자, 어떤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일단은 요 전에 올렸던 강좌에서 CAT ITC 1급용으로 작성했던 3D 모델이 있어서 저거 가지고 할게요. 일단은 어쨌든 뭐 3D 뭐 형태가 있어야지 Solid Edit가 동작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CAT 2급 10월 9일날 기출문제를 제가 한번 그렸죠. 이걸 활용을 할게요. 활용을 해서 보고, 일단은 지금 visual style이 엑스레이 돼 있는데 visual style VS를 일반적인 2D 형태로 바꿀게요. 자, 그래 놓고 이제 뭐 하나 해봅시다. 자, 이제 Solid 그 다음에 Edit 하고 딱 들어가면 이제 face 면에 있는 건 다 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엣지, 모서리다 라는 건데, 자, 엣지 2를 치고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2를 치고 들어가 보면 이게 옵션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별거 없습니다. 카피하고 칼라. 그 다음에 뭐 undo하고 exit는 저거는 뭐 면에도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기서 이제 undo, 취소, 이전에 했던 작업 취소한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에서 이전 메뉴로 돌아가겠다. Exit, 이 두 개 빼고 있는 옵션이라면 카피하고 칼라인데, 칼라는 색깔 바꾸겠죠. 칼라가 더 쉬울 테니까 먼저 칼라를 할게요. L 하고, 그 다음에 모서리라 그랬잖아요. 모서리. 이 모서리선 하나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엔터. 화면 색상표가 나오고 여기서 원하는 색상, 아, 나 초록색입니다. 선택을 하고 OK를 눌러주시면 방금 전에 내가 선택한 모서리, 이 solid 형상이 가지고 있는, 이 solid 형상이 가지고 있는 단일 하나, 내가 선택한 하나의 모서리. 물론 이제 모서리를 제가 여러 개 선택했으면 여러 개 바뀌겠죠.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solid로 구성된 본체에서 내가 지정한 선, 모서리 선들만 색상을 다르게 표현하겠다 라고 하는데, 뭐 이제 시인성이나 식별을 하기 위해서, 작업의 식별이나 시인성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해줄 가능성이 있는 행위기는 하지만 일반적으로 저런 거를 잘 사용하지는 않죠.
그래서 이제 크게 의미는 없다. 그 다음은 이제 카피입니다. Solid edit, copy 복사잖아요. 모서리 2를 치고, 그 다음에 copy C를 치고, 자, 방금 전에 했던 요 녹색으로 바꿔주는 얘를 선택을 한 다음에 엔터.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뭐냐? 기준점. 우리 이제 카피 명령, 2D에 쓰는 카피 명령이 똑같죠. 기준점 찍고 이제 그 기준점 기반으로 옮겨줄 때. 그래서 뭐예요? 요 점이 되게 요 위점을 찍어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나 복사해준다. 얘는 이 solid랑은 별개예요. 그러니까 solid가 가지고 있는 특정 각도의 선을, 그러니까 이제 간혹 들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3D 공간상에 우리가 고의적으로 그려주기 힘든 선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빗면을 대각으로 잘라서 나오는 요런 선들, 요런 곡선들, 이런 것도 우리가 그리기가 힘들다라고 한다면, 아, 근데 난 저런 선이 필요하다 그러면 뭐예요? Copy, Solid edit copy C를 한 다음에, 아이고, 엣지 2를 하고 여기서 copy C를 한 다음에 이 모서리 선 좀 하나 복사해서 갖다 쓸게. 뭐 이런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제 일반적인 직선들을 우리가 따기 위해서 각인을, 단순한 단일 각을 가진 직선들을 따기 위해서는 잘 사용하지 않고, 이쪽 면에서의 각도, 저쪽 면에서의 각도, 뭐 X, Y, Z의 모든 축으로서의 각도가 복합적으로 돼 있어 내가 저걸 강제적으로 그려주기 조금 어려운데 라는 포지션을 잡고 있는 직선이라든가, 아니면 빗면상에 그려져 있는 곡선의 흐름, 이거는 내가 그려가지고 2D로 그려가지고 내가 막 그 흐름을 잡아줄 수가 없는데 라고 하는 선들은 그냥 3D가 만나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모서리 가지고 발생된 그 라인을 내가 복사해서 사용을 하겠다 라고 한다고 하면 그때 쓸 수 있는 게 바로 모서리의 카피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모서리에 대한 설명이 끝납니다. 아, 간단하죠. 시작한 지 채 5분 정도 됐는데 모서리는 끝났어요. 그만큼 이제 내용이 별거 없고 쓸 일이 없다. 그쵸? 자, 그 다음 이제 본체에 대해서 알아봐야겠죠. 자, 그래서 Solid edit 본체 B를 입력을 해보면 얘는 좀 옵션이 좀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나온 건 imprint, 그 다음에 Separate solids, 그 다음에 Shell, 그 다음에 clean, 그 다음에 체크, 뭐 undo excite는 설명 안 드려도 되겠죠. 뭔지 아시니까. 이렇게 있는데, 자, 일단 imprint. Imprint는 이제 우리말로 번역하면 각인입니다. 표면에 뭔가를 새긴다. 프린트. 프린트잖아요. 출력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이 imprint. 그럼 이제 그 안에다가 출력을 하겠다. 새기겠다라는 거거든요. 예. 물론 in이 아니라 im입니다. Imprint. Imprint인데 어쨌든 새긴다는 뜻이에요. 각인이라는 뜻인데, 자, 그럼 뭘 각인을 하느냐. 그래서 뭐 각인할 걸 만들어야겠죠. 자, 그래서 어떤 표면에다 뭘 새기겠다. 뭐 어떻게 새겨줄 거냐. 한번 보시면 알 것 같아요.
자, 일단 UCS를 바꿔서, 자, 여기가 정면, 여기가 원점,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 그래서 정면을 지금 바라보게 제가 UCS를 바꿔놨어요. 그리고 서클 1을 하나 그릴게요. 크기는 대충 제 맘대로. 자, 그래서 이제 위치를 좀 옮겨줄게요. 자, 이렇게 옮겨주고 UCS는 원래대로 돌려주고요. 자, 일단 이 객체는 지금 요거하고는 다 따로예요. 그렇죠? 얘 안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얘만 선택해서 지우면 깔끔하게 지워져요. 근데 이제 저 원형, 저 선을 이제 여기다 내가 작성한 solid를 새기고 싶다 라고 할 때 쓸 수 있는 게 이제 imprint예요. Solidedit 해서 이제 body B를 하고요. 그 다음에 imprint I를 하고요. 처음에 요구되는 건 이제 3D solid, 3D solid, 지금 3D로 돼 있는, solid로 돼 있는 3D 형상을 선택해달라는 거예요. 내가 그러니까 각인을 할 객체 그 본체를 선택을 해달라는 얘기고, 얘를 바로 클릭해서 선택하면 말이 바뀌어요. Select an object to imprint, 즉 뭐냐, 새길 객체를 선택해달라는 얘기예요. 새길 객체. 근데 얘는 3D가 아니라 일반적으로 2D로 그려진 선이나 그런 것들이에요. 선택을 했어요. 그러고 나면 물어보는 게 delete the source object. 무슨 얘기냐? 제가 이 원을 새긴다고 원을 선택을 했어요. 그러면은 저 원이 우리가 2D로 그린 형태 아니에요. 2D 객체를 가지고 있는데 그 객체를 소스, 원본이라고 하죠. 원본인데 걔를 지울 거냐 냅둘 거냐. 그래서 기본 current 옵션은 no예요. N이에요. 그래서 그냥 엔터 치면 지우지 않고 냅둬요. 그래서 그냥 엔터 치고 끝낼게요. 엔터 치고 끝내고, 그 다음에 여전히 이제 명령이 끝나지 않고 추가적으로 새길 객체가 있으면 선택하라고 이렇게 imprint에 아직 남아있죠. 그냥 없으니까 엔터 치고 끝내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 여전히 이 Solid Edit 모든 옵션들의 특징이죠. 그 옵션 하나 실행이 끝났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전히 그 내용 내부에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ESC 완전히 눌러서 그냥 명령 취소할게요. 자, 그러면 아까랑 화면상에서 달라진 건 하나도 없습니다. 달라진 건 하나도 없는데 이번에 move 명령을 이용을 해서 얘를 선택을 하고 잡아서 좀 옮겨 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그려놓은 건 얘고, 그쵸? 뭐예요? 그게 이 형상에 새겨졌죠. 저렇게 이제 2D 선, 뭐 저렇게 꼭 닫혀있는 원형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선, 일정한 길이를 가지고 있는 선 새기고 싶다 새길 수 있어요. 어떤 글자를 새기고 싶다 뭐 그런 개념이 될 수가 있는데, 어쨌든 표면에다가 각인을 해주겠다라는 의미로 사용돼요. 근데 얘가 우리가 실제 각인을 하게 되면 일정한 뭐 두께를 가지고 선의 굵기를 가지고 뭐 안으로 깊이를 몇 미리를 파고 들어간다, 아니면 양각이라고 하면 튀어나온 양각이라고 하면 몇 미리가 돌출된다, 뭐 그런 내용이 있는데 얘는 그게 아니라 그냥 선을 표면에다가 새겨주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제 3D 형상에다가 어떤 글자 각인을 해주고 싶다, 표면에다 해주고 싶다라고 하면 사용할 수 있는 게 Solid Edit Imprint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활용도는 아예 없다고 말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우리가 도면적으로 굳이 글자를 새겨서 파는 것보다는 그냥 우리 글자 같은 경우는 그냥 도면적으로도 그냥 문서로 작성하고 냅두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냥 표면에 도면적으로 표현할 때 그냥 사람들이 보고 저기 선이 있다라는 걸 알고 넘어가면 된다, 뭐 그런 식으로만 된다 그러면 형태적으로 굳이 저거를 모델링을 안 하고 처리가 가능하다고 하면 이제 그렇게 하는 것들에 있어서는 사용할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아예 안 쓴다라고 말하기 좀 그런데, 전 써본 적은 별로 없어요. 어쨌든 저런 목적으로 사용되는 게 이제 imprint다. 자, 그 다음에 거를 하는 데는 이제 얘를 가지고 안 돼요. 얘를 가지고 안 돼서 하나 뭐를 만들게요. 대충 만들게요. 자, 일단 rectangle로 조금 길게 해서, 자, 이걸 EXT로, 자, 위로 적당한 두께를 두고 했어요. 그래 놓고 여기서, 자, 요 가운데 중간 정도에서 요렇게 길게 빼가지고, 자, 얘를 돌출로 쭉 올려주고, 그러면 이제 형태가 겹쳤죠. 자, Visual Style Concept, 요렇게 겹쳐 있어요. 겹쳐 있는데 이 상태에서 SU Subtract로 이 전체 형태에서 엔터, 자, 얘를 뺄게요. 그럼 이제 당연히 이제 요렇게 분리가 될 거예요. 두 개가. 두 개가 이렇게 분리됐는데 얘를 마우스로 클릭, 선택을 한번 해볼게요. 해보면 두 개가 분명히 가운데가 완전히 떨어져 있죠. 떨어져 있는데 두 개가 나눠져서 선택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로 선택돼요. 이게 이제 AutoCAD의 특징이에요. 아마 이게 다른 프로그램이다 라고 한다고 하면 이렇게 이제 완전히 하나에 다 있는 중간 공간 없이 두 객체가 완전히 분리되게 되면 body를 따로 하기 때문에 얘를 선택하면 얘만 선택되고 얘를 선택하면 얘만 선택되고 그렇게 되는데 AutoCAD의 3D에서는 그게 안 돼요. 처음에 합쳐져 있는 걸 중간에 이렇게 끊어버리면, subtract로 빼서 끊어버리면 여전히 두 객체가 한 번에 선택돼요.
어찌 보면 저 두 개의 분리되는 객체를 하나의 객체로 인지를 한다는 얘기인데, 자, 여기서 Solidedit, 자, Body B에서 두 번째 Separate Solids가 해주는 역할이 저 두 개를 분해해 주는 거예요. 분리해 주는 거예요. 분리. Separate 나눠준다. 나눠주는 거예요. Solid를 나눠준다예요. 근데 얘가 나눠주는 건 내가 어디서 선을 그려서 강제적으로 잘라주는 게 아니라 이미 선택은 하나로 되는데 이미 나눠져 있는 형태에서예요. 자, 그래서 separate 단축키로는 이제 P거든요. P를 입력을 하고, 자, 제가 얘는 나눠진 데가 한 군데도 없죠. 아까부터 봤는 건데 하나로 돼 있어요. 얘는 선택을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기 command line에 보시면 얘기가 나와요. The select solids does not have multiple. 다중의 객체가 융합되어 있는 하나의 solid가 아니란 얘기예요. Multiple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does not이라 그러고 예. 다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 solid 객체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 나오죠. 그러니까 그런 건 처리 못 해주고 P 지금 얘처럼 분리되어 있는 애는 자, 딱 하면은 선택을 했어요. 선택을 하고 나면 이제 그냥 바로 넘어가죠. 근데 enter a body editing option 뭐 이렇게 하고 이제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제 에러 메시지 없이 넘어갔습니다. 넘어갔는데 ESC 키로 명령 종료하고 이제 선택을 해보면, 그쵸. 이제는 따로따로 선택이 돼요. 그러니까 Separate Solids는 형태적으로는 분리되어 있는데 이걸 하나로 선택이 되는 상태인 것을 이제 분리를 완전하게 진짜 따로따로 선택될 수 있게 완전하게 분리해준다. Solid를 완전하게 분리해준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단 처음부터는 하나로 합쳐져 있는 거, 하나로 합쳐져 있는 걸 분리해주지 못한다. 내가 이제 이미 solid 상태에서 분리를 해놔야지만 걔네들을 이제 여러 개로 분리를 해준다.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다시 Solidedit. 자, 그 다음에 B 본체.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shell입니다. 자, 제가 이제 아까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여기서 많이 쓰이는 게 있기는 합니다라고 했는데 그게 바로 shell입니다. Shell. 자, S. 아마도 이제 캐드 말고 다른 3D 프로그램 써보시고 이걸 보시는 분들은 저 shell이라는 용어만 들어도 아, 저 기능이 저기 있어? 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렇죠? 자, 어쨌든 처음에 나오는 건 이제 select a 3D solid를 선택해 달래요. 그래서 얘를 선택을 할게요. 선택을 했더니 remove face or 뭐 이렇게 나오는데 remove face는 나중에 볼게요. 나중에. 자, 그래서 건너갈 거, 그냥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엔터를 한번 칠 거예요. 엔터. 자, 그리고 나면 enter the shell offset distance. 어떤 거리값, offset이라는 얘기는 간격을 띄울 거리값, C라는 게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다 제가 10이라고 입력을 하고 그리고 엔터를 칠게요. 그리고 ESC 명령 끝낼게요. 그러면 제가 얘를 선택했어요. 얘를 선택했는데 화면상에 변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뭐 해준 거지? 라고 생각될지 모르겠는데, 자, visual style을 바꿀게요. Visual style을 VS 2D 2D 형태로 바꿔줄게요. 그랬더니 이게 좀 뭐가 이상하죠? 뭐가 이상해요? 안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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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이거 엑스레이로 볼까요? VS X. 이게 안쪽에 저만큼의 공간이 비어 있어요. 비어 있는데 front 보면 제가 아까 10이라고 입력했잖아요. 10이라고 입력을 했으면 그리고 여기 두께, 요 두께, 요 두께가 10이에요. 얘도 10이고 얘도 10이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한마디로 다 10이라는 얘기. 무슨 얘기냐면 제가 이제 얘를 선택을 했잖아요. 이 solid를 선택을 하면 이 solid에 제가 나중에 두께값 10을 줬잖아요. Solid의 표면으로부터 안쪽으로 두께 10mm를 남겨놓고 그 속을 다 비워준다. 속이 비어있는 형태. 일정한 두께를 남기고 이걸 만들어준다는 얘기죠. 그런데 다시 한번 해보면 Solid edit 아이고 하고 본체 B를 하고 그 다음에 Shell S를 하고, 자, select solid, 속을 비워줄 객체를 선택을 해라. 선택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있었죠. 뭐 remove face. Remove는 이제 삭제할 face 면이다라고 하는데, 자, 윗면을 제가 선택을 할 거예요. 윗면을 딱 클릭을 해줄 거예요. 그랬더니 사라졌어요. 그리고 뒤에 undo add all이 있다는 건 면이 얘가 육면체잖아. 면을 한 개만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 선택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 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 더 추가해주고 싶으면 뭘 해줘요? Add. 그쵸? 아니, remove 해서 이제 요 면을 선택을 하고, 지금은 이제 면을 빼주는 형태로 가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다시 이 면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뭐예요? A를 치고 add에서 이 면을 추가해 줄 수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앞에서 우리가 면 편집에서 면 선택하는 것과 똑같이 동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Undo, remove, all. 그건 똑같이 동작을 해요. 근데 어쨌든 제가 면 두 개를 뺐어요. 두 개. 두 개를 빼고 나머지 면은 다 선택된 상태예요. 그리고 나서 엔터 치고 나서 distance 거리값 입력해라. 여기다가 15 입력할게요. 그리고 엔터 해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이거 보면 이제 이해되시는 분들은 이해되시겠죠. 그 리무브 페이스가 나왔을 때 내가 면을 제거를 해주면, 내가 그 마우스로 클릭해서 제거를 해주시면, 선택된 면 중에서 제거를 해주시면 그쪽은 어떻게 한다? 두께를 남기지를 않고 완전히 내가 지정한 두께값만큼 남기지 않고 완전히 거기를 뻥 터지게. 그래서 상자 같은 모양 아니면 외형만 만들고 일정 두께값으로 가지는 컵 뭐 이런 것들, 이런 형태를 만들 때 그 안쪽을 파괴해서 별도의 그 안쪽에 치수를 주고 형태를 만들고 걔를 subtract로 빼는 것보다 좀 더 빠르게 간단하게 벽의 두께값만을 가지고 제어해서 처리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shell이다. Shell이다. 근데 이제 여기 shell의 기능은 조금 안타까운 게 있어요. 왜냐하면 얘 같은 경우는 균일한 두께밖에 못 줘요. AutoCAD에서 균일한 두께밖에 못 주는데, 다른 이제 3D 프로그램들을 보면은 shell이라는 게 원래 다중 두께 세팅이 가능해요. 근데 제가 지금 얘의 Solid Edit에 본체의 shell 해서 객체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리무브 페이스를 결정을 하는 것까지는 있지만 특정 면을 지정을 해서 거기에 별도의 두께, 리무브 페이스를 이제 요거 선택해서 없애고 그 다음에 엔터 치고 그냥 전체 두께를 주는 옵션은 있지만 이게 어떤 면마다 개별 개별 두께를 다르게 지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옵션은 없는 건 조금 이게 아쉬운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추가적으로 두께를 서로 다른 벽을 가지려면 추가적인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일반적인 이제 3D 프로그램들은 저 shell 명령을 사용을 할 때 내가 지정한 면마다 두께를 다 다르게 지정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속을 비워서 저렇게 해주는 거다라는 거를 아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남은 거 본체 B 나오는 게 이제 clean과 check인데, clean은 개념적으로 알고 있는 게 있기는 한데 그게 제 뜻처럼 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개념적으로. 그래서 clean이라는 건 이제 뭘 깨끗하게 해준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단축키로는 이제 L인데, 제가 알고 그런 표면에 solid 표면에 이렇게 뭐 이상한 거 만들어 놓은 것들, 근데 저게 이제 조건이 좀 있기는 한가 봐요. 그게 이제 help 파일 상으로는 뭐 어디 공통으로 하는 모서리 꼭지점 뭐 그런 것들을 지워준다고 하는데, 근데 솔직히 말하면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선택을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원래 제가 예상한 대로 하면 이제 이렇게 표면에 내가 이제 따로 새겨준 저 각인시켜준 imprint 해준 저런 원형이라든가 아니면 뭐 나눠져 있는 모서리나 꼭지점들을 이제 뭐 지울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것도 못 지워요. 그래서 저거에 대한 저 clean이 동작하는 조건에 대해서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아니면 이런 건가? 여기다 그냥 선을 한번 그려볼까요? Body C 선택하고, 아, body C가 아니죠. Body clean이니까 L 선택하고, 왜 아무 일도 안 일어나죠. 그러니까 저 조건 자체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clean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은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뭐라고 딱히 뭐라고 설명드릴 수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저 clean의 동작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은 그 조건들이나 그런 거를 좀 저한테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도 학생들 가르치는데 좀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Solid Edit Body. 그 다음에 체크거든요. 체크. 이제 체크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체크해 주는 거예요. 뭐냐? Solid가 제대로 구성되어 있는지 체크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C 해서 이제 Solid 객체를 선택을 하고, 검사하고 싶은 Solid 객체 선택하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말들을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select solid this object is valid shape manager solid 뭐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건데, 오류가 있는 이게 그 내가 선택한 객체에 이제 오류를 체크를 하겠다라는 건데, 저게 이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이제 solid 형상에 오류가 있으면 그 오류를 체크한 다음에 그 오류까지 자동으로 수정을 해주는 기능인지, 오류, 물론 제가 지금 오류를 가진 3D 형상을 만들지 못해가지고, solid 형상을 만들지 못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궁금한 건 이제 오류가 가진 3D solid 형상이라고 한다면 그게 화면에 제대로 표시가 될까? 선택이 가능한 상태일까? 그런데 저렇게 Solid Edit로 그걸 선택해서 체크할 수 있겠는가? 라는 것도 의심이 가기는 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clean과 체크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직까지 제 수준으로는 설명드릴 수 있는 영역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찌됐든 이제 체크는 그 내가 선택한 solid의 개념적인 부분은 solid의 결점이라든가 오류들을 checking해주는 부분이다 라고 이제 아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undo exit는 뭐 아시는 내용이고, 그래서 이제 exit 해가지고 빠져나가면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undo exit. 그러니까 더 없죠. 한마디로 Solid Edit에 대한 설명이 여기서 모두 끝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Solid Edit 했고, 이제 다 이렇게 하면 제가 이제 3D에서 형상을 그리는데 필요한 부분을 설명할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부터 3D는 이제 뭘 할 거냐면 이 3D를 가지고 2D를 전개하는, 그렇죠? 우리가 이제 결국 3D 형상을 만들긴 했지만 우리가 뭐 컴퓨터로 캐드로 하는 모든 작업은 결론적으로는 2D 도면을 만들기 위한 거예요. 왜냐면 2D 도면을 만들어서 그거를 제작하는 사람한테 주고 그 제작하는 사람이 그 도면을 보고 제작을 한다라는 개념이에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의견이 좀 나뉘시는 분들이 계신데 3D 이제 이거 성애자라고 말하면 좀 기분 나쁘겠죠. 그러니까 3D 설계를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3D 설계하는데 2D 도면이 왜 필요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가공업체에 넘길 때 그 3D 데이터를 넘기면 되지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거는 너무 제작의 방식이나 그런 걸 한 제한을 두시는 거예요. 비용의 문제든 어떤 문제든 뭐 3D 형상을 넘겨서 받아서 하는 뭐 MCT나 뭐 그런데 machining center나 그런 데서 작업이 가능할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machining center로 작업하는 것보다 일반 범용 선반이나 밀링 같은 데서 작업하는 게 비용적으로 코스트적으로 더 낫다라고 한다면 그런 제작 방식을 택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모든 상황을 그런 쪽, 뭐 3D 데이터를 그냥 넘겨주면 되지 라는 쪽으로 한정을 지어버리면 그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것도 할 줄 알아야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도 일할 수 있어야지. 이 상황도 일할 수 있고 저 상황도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지 설계를 한다든가 아니면 제작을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거지. 한 가지 특정 영역만을 가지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저는 3D 전용으로 하시는 분들의 그런 변명들을 전 듣기가 싫어요. 결국은 난 3D 기능만 익히고 2D 기능에 대해서는 2D에 대한 내용을 하나도 모를 거야. 공부하고 싶지도 않아라고 하는 핑계밖에 안 돼요. 결국 자신이 일 못한다는 거를 어필하고 계신 것밖에 안 되거든요. 이런 게 저는 요번에 이제 그 보수교육 얼마 전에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강사 보수교육. 거기서 이제 AutoCAD 들었거든요. 2D 들었는데 거기서 가르치는 분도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뭔가 질문을 하고 뭘 하면은, 아, 요새 2D 프로그램 그렇게 잘 많이 안 쓰고 거의 다 3D로 하니까요. 그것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 모르셔도 돼요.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가르치는 사람이 그러고 할 말이에요. 그것도 학생을 상대로 가르치는 사람도 아니고 강사를 가르치고 하는 대상으로 가르치는 사람이 그게 말이 됩니까? 결국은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한 이유는 뭐냐면 제가 딱 보았을 때 느낀 거예요. 아, 너도 할 줄 모르는구나. 너도 2D에 제대로 할 줄 모르는구나. 근데 2D 제대로 할 줄 모르는 사람이 2D 강사들을 상대로 2D 프로그램 가르치는 강사를 상대로 교육을 한다는 것도 참 우스웠고요.
그런 거예요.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니까, 자, 어쨌든 2D 작업에 대해서 반감을 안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3D를 그리는 게 결국 2D 도면을 그리기 위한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렇습니다. 자, 어찌됐든, 자, 그래서 다음부터는 이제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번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